가을에는 최영미. 내가 그를 사랑한 것도 아닌데 미칠 듯 그리워질 때가 있다. 바람의 손으로 가지런히 풀어놓은 뭉게 구름도 아니다. 양떼 구름도 새털 구름도 아니다. 아무 모양도 만들지 못하고 이리저리 찢어지는 구름을 보노라면 내가 그를 그리워한 것도 아닌데 그가 내 속에 들어온다. 뭉게뭉게 피어나 양떼처럼 모여 새털처럼 가지런히 접히진 않더라도 유리창에 우연히 편집된 가을 하늘처럼 한 남자의 전부가 가슴에 뭉클 박힐 때가 있다. 무작정 눈물이 날 때가 있다. 가을에는, 오늘처럼 곱고 투명한 가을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표정으로 문턱을 넘어와 엉금엉금 그가 내 곁에 앉는다. 그럴 때면 그만 허락하고 싶다. 사랑이 아니라도 그 곁에 키를 낮춰 눕고 싶다.